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3장 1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모든 일에든지 수고와 노력이 필요하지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선행되어져야 될 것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연습과 노력입니다. 왕이 된 사울은 군대를 소집하게 되는데요. 자기 휘하에 2,000명 그리고 요나단의 휘하에 1,000명의 정규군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자기 군대를 이끌고 게바에 있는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블레셋과의 전면전이 불가피해지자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을 길갈로 모아서 군대를 모읍니다. 그런데 요나단과 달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의 수많은 군대를 보고 두려워해서 숨거나 도망을 가고 맙니다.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않고 블레셋을 바라봤더니 두려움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 앞서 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승리의 확신이나 전쟁의 방법을 하나님 앞에 받는 것이 관례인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막강한 블레셋 군대와 대치하는 상황에서 제사를 집례해야 하는 사무엘이 정한 기한 내에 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두려움에 흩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사울이 직접 나서서 제사를 드려요. 이 제사는 제사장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규례대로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군대가 흩어지는 것이 두려운 나머지 자신이 그냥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이것은 사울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군사의 인원수를 더 의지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또 우리가 진짜 의지해야 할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수고와 노력에 앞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아름다운 좋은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